부산 충주 페스티벌의 활기찬 분위기 속에서 많은 관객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행사가 진행됐다. 사랑받는 연주자 진해성이 공연을 준비했다. 그러나 그가 무대에 오르기 직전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했다. 진은 옷을 갈아입다가 우연히 평범해 보이지만 소중한 추억이 담긴 지갑을 떨어뜨렸다. 지갑은 단순히 돈과 신용카드를 보관하는 곳이 아니라 사진과 감성적인 기념품을 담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 속에는 가족 카페에서 부모님, 형제들과 함께 찍은 가족 사진이 담겨 있는데 이는 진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이미지이다. 그는 이 사진이 영감의 원천이자 가족과의 연결의 원천이라고 생각하여 항상 이 사진을 가지고 다닙니다. 또한 지갑에는 그가 소중히 여겼던 과거의 상징인 돌아가신 할아버지의 돌팔찌도 들어있었습니다. 비록 이 팔찌가 부러졌음에도 불구하고 진에게 있어서 그 정서적 가치는 헤아릴 수 없을 만큼 크다. 지갑이 사라지면 그의 걱정은 물질적인 소유물뿐 아니라 자신이 애착을 갖고 있는 기억과 깊은 감정적 가치까지 잃어버리는 것에 대한 걱정이다. 다행히 청소팀원이 축제장에서 잃어버린 지갑을 찾아냈습니다. 그 중요성을 깨달은 이 사람은 그것을 주인에게 돌려줄 방법을 찾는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매니저의 도움으로 지갑은 진해성에게 돌려졌다. 이번 사건은 팀원들 사이에 불안감을 조성했을 뿐만 아니라 무대 뒤 분위기를 더욱 긴장하게 만들었다. 지갑을 돌려받은 진은 기쁨과 안도감이 뒤섞인 기분을 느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모두의 불안한 분위기를 해소하고 안에 담긴 물건들의 심오한 의미를 공유했다. 지갑을 찾아 돌려준 청소 직원과 그 과정 내내 응원해준 관리팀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다. 이번 사건은 개인 소지품 보존의 중요성을 재확인할 뿐만 아니라 가족과 소중한 추억에 대한 진해성의 끈끈한 유대감과 애정을 보여준다. 그에게 지갑 속 물건 하나하나는 물질적 자산일 뿐만 아니라 그의 삶과 인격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부분이다.